1월 23일 말씀 여호수아 15장 1절에서 19절입니다. 유다 지파는 각 집안별로 제비를 뽑아 땅을 나누어 받았습니다. 그 땅은 가장 남쪽으로는 에돔의 경계인 신광야까지 이어집니다. 유다 땅의 남쪽 경계는 사해의 남쪽 끝에서 시작되는데 그 땅은 아그랍빔 비탈 남쪽을 지나 신으로 이어지며 거기에서 다시 가데스 바네아 남쪽을 거쳐 헤스론을 지나고 아달을 거칩니다. 또 아달에서는 방향을 바꿔 갈가로 이어지고 갈가에서 다시 아스몬과 이집트 시내와 지중해로 이어집니다. 이것이 남쪽 경계입니다. 동쪽 경계는 사해의 해안인데 그 끝은 요단강이 바다로 흘러들어가는 곳입니다. 북쪽 경계는 요단강이 사해로 흘러들어가는 곳에서 시작되는데
거기서 벳 호글라를 지나 벳 아라바 북쪽으로 이어지며 다시 보한의 돌로 이어집니다. 보한은 루벤의 아들입니다. 북쪽 경계는 아골 골짜기를 지나 드빌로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북쪽으로 방향을 바꾸어 길갈로 이어집니다. 길갈은 아둠민산으로 가는 길의 맞은편에 있는데 아둠민산은 골짜기의 남쪽에 있습니다. 경계는 엔세메스의 물을 따라 이어지고 엔세메스 물은 엔로겔에서 그칩니다. 거기서 다시 힌놈의 아들 골짜기를 지나갑니다. 그곳은 여부스성의 남쪽에서 가깝습니다. 그 성은 예루살렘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거기에서의 경계는 힌놈의 골짜기의 서쪽 언덕 꼭대기입니다. 그곳은 르바임 골짜기의 북쪽 끝에 있습니다.
거기에서 다시 넵도아 샘물로 이어지며 계속해서 에브론 산 가까이에 있는 성들로 이어집니다. 거기에서 방향을 바꿔 바알라로 이어집니다. 바알라는 기럇 여아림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바알라에서는 방향을 서쪽으로 바꾸어 세일산으로 이어지고 여아림산의 북쪽을 따라가다가 벳세메스에 이르며 그곳에서 딤나를 지나갑니다. 여아림산은 그살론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는 에그론 북쪽 언덕으로 이어지며 거기에서 시끄론 쪽으로 방향을 바꾸어 바알라산을 지나갑니다. 바알라산에서는 얍느엘로 이어지다가 바다에서 끝납니다.
지중해와 그 해변은 서쪽 경계입니다. 이것이 유다 자손이 그들의 집안별로 얻은 땅의 사방 경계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유다 땅의 일부를 여분네 아들 갈렙에게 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갈렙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땅을 주었습니다. 여호수아는 갈렙에게 헤브론이라고도 부르는 기럇 아르바 마을을 주었습니다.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입니다. 갈렙은 헤브론에 살고 있던 아낙 사람들의 세 집안을 쫓아냈습니다. 갈렙이 쫓아낸 아낙 사람들의 집안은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였습니다. 이들은 거인족 아낙의 자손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갈렙은 드빌에 살고 있던 사람들과 싸웠습니다. 옛날에는 드빌을 기럇 세벨이라고 불렀습니다. 갈렙이 말했습니다. 기럇 세벨을 공격해서 점령하는 사람에게는 내 딸 악사를 그의 아내로 주겠다.
그 성과 싸워 이긴 사람은 갈렙의 형제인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었습니다. 그래서 갈렙은 자기 딸 악사를 옷니엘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했습니다. 악사가 결혼할 때 악사는 옷니엘이 자기 아버지 갈렙에게 땅을 달라고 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악사는 자기 아버지에게 갔습니다. 악사가 나귀에서 내리자 갈렙은 무엇을 원하느냐 하고 물었습니다. 악사가 대답했습니다. 제게 복을 주세요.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땅은 너무 메마른 땅이에요. 저에게 샘물이 있는 땅을 주세요. 그러자 갈렙은 악사에게 위쪽과 아래쪽에 샘물이 있는 땅을 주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도 주님은 당신 편입니다.